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무조건 존중하니까 다르다고 하더라도 댓글에 작성해 주시고요. 우선 1.6 가솔린을 살 건지 1.6 하이브리드를 살 건지 고민이실 텐데요. 출력이나 정숙성 이런 걸 제외하고 가격적인 측면을 놓고 보자면 스포티지는 이전 모델에서 올해 판매량을 보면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23,970대, 가솔린 터보 23,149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거의 비슷하게 팔렸습니다. 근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1.6 가솔린 변속기가 DCT가 아니라 자동 8단 변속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가솔린의 판매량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주유비 차이가 많이 나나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서 시그니처 트림을 기준으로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차량 가격 차이는 439만원 차이가 납니다. 이 금액을 리터당 1634원 기준으로 연에 2만 킬로 여러분들이 주행한다고 하면 연간 주유비가 71만 8,250원, 하이브리드가 저렴해요. 이 주유비의 차이로 차량 가격 차이인 439만 원을 메꾸려면 약 6년 1개월 운행해야 차량 가격 기본 가격 상쇄가 가능하고요. 연에 3만 킬로 운행하셔도 약 4년 운행해야 차량 가격 상쇄가 가능합니다. 물론 많이 타면 탈수록 더 빠르게 차량 가격 상쇄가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출퇴근에만 탔을 때 1년에 2만 킬로 타기도 힘들거든요. 때문에 이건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스포티지는 심리적인 차량 가격 마지노선이 저는 4천만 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옵션 조금만 넣어도 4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출력적인 특징이라든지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제외하고 유지비 측면에서 이점을 가져가고 싶다 혹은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1.6 가솔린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6 가솔린 모델, 그 중에서도 시그니처 트림으로 차량을 구성해 볼게요. 1.6 터보 가솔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그니처 트림에 들어가는 기본 품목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노블레스 트림에 스타일을 넣어야지만 들어가는 projection LED 헤드램프라든지 방향지시등, 그리고 웰컴 라이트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고요. 편의도 추가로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가장 중요하게 볼 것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노블레스 트림에서도 스마트 커넥트 119만 원짜리를 선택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지만 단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옵션들하고 같이 묶여 있어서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시그니처 트림으로 올라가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그니처 트림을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옵션을 추가하지 않은 시그니처 기본 가격은 3,460만 원입니다. 여기에 제가 추천드리는 옵션 첫 번째는 124만 원짜리 드라이브 와이즈입니다. 여기에는 9가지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내 차와 교차하는 차량이라든지 내 차 측방에서 접근하는 차, 추월 시에 내 앞에 있는 차와의 충돌 방지 기능과 회피 조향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기능들이 실제로 차량을 운행하실 때 안전과 관련된 기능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떤 국산차를 선택하더라도 안전과 관련된 옵션은 꼭 추가를 하는 편입니다. 이런 기능들로 인해서 사고를 한 번만 막아줘도 차량의 손해를 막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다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 기능으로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진 출차 주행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진 출차라는 건 평행 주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차량을 출차시킬 때 뒤에서 차량이 오면 충돌 방지 경고를 먼저 해주고요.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위험한 상황이 계속 감지가 되면 차량을 정차시켜서 충돌하지 않도록 해주는 기능이고요. 주행은 우리가 주행을 하다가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할 때 옆 차선에서 주행하는 차량이 있으면 우선 경고를 해주고요. 계속해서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충돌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조향 보조를 해주면서 원래 내 차선으로 밀어 넣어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인데요. 우리가 후진으로 출차를 하다가 내 차 기준으로 후측방에서 다가오는 차량이 있을 때 먼저 경고를 해주고 위험이 계속되면 차량을 정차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일상적인 후진 주차를 해서 전진 출차를 하는 상황에서는 많이 필요가 없지만 피치 못하게 전진 주차를 하고 후진으로 출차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네 번째로는 smart cruise control 운전 스타일 연동입니다. 차량이 여러분들의 운전 스타일을 학습해서 smart cruise control을 작동시키면 학습한 스타일대로 운행을 해주는 거죠. 드라마틱하게 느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섯 번째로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진출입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은 되는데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의 진출입로, 약간 곡선이 있는 그런 도로에서 차량의 속도를 자동으로 줄여주는 걸 말하고요. 여섯 번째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차로 변경 보조 기능 포함입니다. 1하고 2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원터치로 방향지시 등을 작동했을 때 주변 상황을 차량이 알아서 판단해서 차선을 변경해주는 기능이 포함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도 이게 있으면 편하긴 한데 차선을 변경할 때 한국 사람들 특성상 성격이 급하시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하는 게 더 빠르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는 많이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하차 경고, 아이들이 있는 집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정차를 하고 문을 열려고 도어 캐치를 딱 잡아당겼을 때 뒤에서 차량이나 오토바이 이런 것들이 오면 안전하차 경고를 해줍니다. 같이 탑승한 소중한 사람들이 내리려고 할 때 자칫 사고가 날 수 있는 일을 방지해 줄 수 있다. 무조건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계기판에 시각적으로도 보이고 소리로도 들리기 때문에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조심하라고. 차 대 차로 사고가 나도 크게 다치는 경우가 많지만 차 대 사람 혹은 오토바이나 사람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사고가 나면 정말 크게 다치잖아요. 별거 아닌 기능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로는 후석 승객 알림, 뒷좌석에 어린 아이라든지 반려동물을 놓고 내리면 챙겨라, 이런 알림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아홉 번째로는 운전자 전방주시 경고, 계기판하고 스티어링 휠 사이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운전자를 계속 감시하는 거죠. 운전자가 눈을 좀 감고 있다라든지 졸고 있다 이럴 때 휴식을 취해라, 이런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9가지 기능이 묶여있는 124만원짜리 드라이브 와이즈는 하이브리드를 선택한다고 하시더라도 꼭 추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선택할 옵션은 모니터링 옵션입니다.
모니터링 옵션은 안전 혹은 편의 옵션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옵션 114만 원으로 굉장히 비싸지만 이 안에는 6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surround view 모니터입니다. 내 차량의 전면 카메라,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달려있는 측방 카메라, 그리고 내 차 뒤편에 달려있는 후방 카메라의 영상을 조합해서 내 차량을 밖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평소에는 잘 모르는데 주차하실 때나 경사가 심한 내리막길을 주행하실 때 혹은 오르막길을 주행하실 때 운전자 시야에서는 주변에 가까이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럴 때 이 기능을 켜고 주행하시면 주변을 카메라로 볼 수 있어서 편하고요. 그리고 수도권에 보면 좁은 램프 구간을 통과하실 때도 이 기능 켜놓고 다니시면 혼자 긁는 거 방지할 수 있어요. 다만 저속에서만 작동되니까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후측방 모니터입니다. 방향지시등을 작동하게 되면 사이드미러에 있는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이 해당 방향 계기판에 뜹니다. 이거 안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있다 없으면 굉장히 불편해요. 방향지시등을 작동시키고 차선을 변경할 때 우리가 B pillar라고 부르는 중간 기둥에 다른 차가 걸쳐 있으면 사이드미러로 잘 안 보여요. 사각지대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사이드미러 한번 보시고 첫 번째로 체크하시고 후측방 모니터 두 번째로 체크하시고 차선을 변경하면 차선 변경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조금이나마 줄이실 수 있겠죠. 세 번째로는 360도 view 내 차 주변 영상이라고 해서 어플을 이용해서 내 차 360도 볼 수 있는 것, 이거는 많이 쓰는 분들 없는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주차를 하다가 뒤에 장애물이 있으면 경고를 해주고 계속해서 위험하면 정차시켜주는 기능인데요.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이게 은인과 같은 기능입니다. 이걸로 사고 많이 막았어요. 다섯 번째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인데요. 내 차량의 키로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내 차량을 앞뒤로 전진 출차, 후진 주차시킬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차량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요즘 지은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주차 공간이 많이 넓지만 옛날 건물들은 상당히 좁잖아요. 그럴 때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그동안 받으셨던 주차 스트레스 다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또 비나 눈이 온 후에 내 차량이 더러울 때 주차 공간이 좁으면 막 옷 다 쓸면서 차량을 탑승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 기능 하나만으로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차량을 앞으로 빼서 내 아이를 안전하게 태운다든지 내가 안전하게 탑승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죠. 굉장히 편하고요. 이 기능이 있는 차를 타다가 없는 차를 타면 주차장을 갈 때 좀 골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럴 때도 있습니다. 주차장 지붕을 보면 뭐 이런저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잘못해서 트렁크를 열었다가 이 트렁크가 계속해서 높이 열려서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미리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로 시동을 걸고 차량을 앞쪽으로 출차시켜서 장애물을 피해서 트렁크를 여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서 여러모로 쓸모가 굉장히 많은 기능입니다. 주차 스트레스를 정말 받지 않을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측방 주차거리 경고입니다. 예전에는 전후방만 됐었는데 이제는 전후방뿐만 아니라 측방에 장애물이 있으면 경고를 해주는 이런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혼자서 낼 수 있는 사고를 조금은 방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옵션을 선택하면 차량 가격만 3,698만 원이 나옵니다.
이 구성이 저는 가성비도 있고 구성도 알차다고 생각해요. 똑같은 트림에 옵션을 넣고 하이브리드로 가면 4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두 가지 옵션을 제외한 나머지 옵션은 선택하지 않았는데요. 우선 19인치 전면 가공 휠, 이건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차량을 사시든 승차감을 생각하신다면 휠 사이즈를 키우지 않는 걸 저는 추천드리기 때문에 19인치 전면 가공 휠은 선택하지 않았고요. 기본적으로 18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18인치 휠이라고 하더라도 외관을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언밸런스한 느낌은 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프리미엄 59만원짜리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차주만 하는 건데 별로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스웨이드 시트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전용 세정제를 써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관리하기도 귀찮아요. 그리고 빌트인 캠2 많이들 선택하시는데요. 우선 빌트인 캠2랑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같이 있는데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솔직히 별로 쓸 일이 없고요. 빌트인 캠2는 돈이 충분하다면 괜찮지만 출고하고 가성비 있는 블랙박스 설치하시는 것도 약간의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여기에 포함된 엔진 액티브 사운드, 이게 굳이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소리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선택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이것도 굉장히 호불호가 심하고 의견도 많이 달라요. 아이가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혹은 담배 태우시는 분들 혹은 나는 차는 썬루프가 꼭 있어야 된다 이런 분들은 선택하셔도 좋아요. 썬루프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4천만 원이 넘지 않습니다. 3,807만 원인데 선호에 따라서 선택하시기 바래요. 이번 영상은 더 뉴 스포티지 가솔린 옵션 선택을 해봤는데요. 이 영상뿐만 아니라 추후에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시승기라든지 버튼 설명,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일시불이나 할부로 구매하셨을 때 가장 좋은 혜택을 받고 구매하시는 영상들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제 채널 구독해 보시면 여러분들 지갑에 진짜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이 영상 보시고 더 뉴 스포티지 견적 알아보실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더 뉴 스포티지 최고 혜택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면 좋은 조건을 준비한 분들이 여러분들한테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차량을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